여러분 안녕하세요. 8개월 차 예성맘 별빛입니다. 브라비 분유제조기를 저희 여벤져스 단원들한테 선물을 받았는데요. 완모했던 기간을 빼고 3개월, 4개월 정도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장점부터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되게 빨라요. 밤에 아기가 울면은 진짜 엄마 아빠 마음이 정말 다급해지는데 이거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분유가 쫙쫙 만들어져서 나오니까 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밤 수유할 때 특히 매우 좋았습니다. 남편이 처음에는 이거 쓰겠나 했는데 선물 받고 나서 너무 좋다고 극찬을 한 제품이고요. 두 번째는 굉장히 정확합니다. 분유를 제조하기 전에 미리 분유통에 있는 남은 분유 양하고 수통에 있는 남은 물의 양을 확인을 좀 잘 하고 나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언제든지 정확한 미리수로 분유가 제조가 가능합니다. 저는 지금 현재 예성이 압타밀을 먹이고 있는데요. 압타밀 같은 경우는 외국 분유 제품이다 보니까 물의 양 플러스 분유 양 해서 조율을 했을 때 물의 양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와요. 진짜 되게 정확하게 나옵니다. 제가 손으로 탔을 때랑 거의 차이가 없이 정말 정확하게 나온다는 점이 되게 좋았어요. 세 번째는 어플 연동으로 조유량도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버튼이 굉장히 직관적이라는 장점이 있어요. 말 그대로 쉽습니다. 그리고 어른들이나 이모님이나 집에 오셔서 이 버튼 하나만으로 딱 분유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용하기 쉬운 장점이 있어요. 어플로도 처음에는 많이 썼었는데 자다가 일어나서 그 눈부신데 핸드폰 붙잡고 하는 것보다 그냥 좀 귀찮아도 걸어 나가고 버튼 한번 띡 눌러갖고 갖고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물 데우기 기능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동그라미에 워터라고 써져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물 데우기 기능인데 제가 이사하기 전에는 온수, 정수, 냉수밖에 안 나오는 정수기였어요. 그래서 온도 설정이 요즘처럼 뭐 유아수, 그리고 차 먹는 거 아니면 그리고 라면 끓여 먹는 온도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뜨거운 물만 나왔기 때문에 외출 시에 분유 포트기가 따로 있거나 그러지 않으면 좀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브라비로 원하는 온도 설정을 해가지고 워터 버튼 딱 눌러갖고 바로 물을 추출해서 외출 짐을 싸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브라비는 순간 가열 방식이라서 전기세가 많이 나올까 했는데 딱히 뭐 그렇게 전기세도 유의미한 변동은 없었거든요. 브라비 쓰고 나서. 빛이 나와요. 여기 옆에 직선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요렇게 나오는데 이 불빛이 조금 은은하고 되게 예뻐요. 그래서 밤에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좀 좋습니다, 여러분. 눈이 부시지 않는 적당한 수유등 같은 걸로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애기방에 놓아도 밝기가 너무 밝지 않기 때문에 수면에 좀 지장이 없는 그런 정도의 밝기였습니다. 디자인이 예뻤어요. 제가 이 집을 그레이랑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잘 어우러져서 외관이 너무 예뻐요. 근데 여기 이 띠 부분이 보라색인가 라벤더색으로 돼 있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그러니까 깔끔한 그레이색을 선호해서 이 색을 골랐습니다. 일곱 번째인데요. 깔때기에서 물이 이렇게 소용돌이 치면서 내려와요. 그래서 분유를 뿌려주는 식으로 되기 때문에 분유 뭉침이 굉장히 적습니다. 손으로 찼을 때는 아무래도 떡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흔들면 또 막 거품 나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그런 거 거의 없이 뭉침 없이 분유 조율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었습니다. 이제 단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귀찮다. 왜 귀찮냐? 수통이랑 분유통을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깔때기도 부품이 3개나 되고 여기 보시면 깔때기도 부품이 하나, 두 개, 3개고요. 분유통도 뚜껑이랑 여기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그리고 노즐까지 5개 정도 되거든요. 진짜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, 여러분. 너무 많아요. 부품이 너무 많아. Too much 부품. 근데 이거를 손설거지를 해야 되니까 되게 귀찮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당연히 가격입니다. 저는 이거 선물 받아서 되게 잘 썼는데 요 옆에 있는 분유통까지 구입을 해서 썼는데 부품 가격도 만만치 않을 뿐더러 그리고 이 브라비 자체도 좀 비싸요. 브레짜보다 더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가격적인 부담이 되게 컸던 걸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벤져스한테 또 감사하다는 말씀 또 드립니다. 세 번째는 생각보다 수통 물을 좀 자주 비워줘야 돼요. 이제 예성이가 커서 그런지 한 번 조유할 때 막 250 막 그렇게 타니까 물이 되게 빨리 닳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외출이 좀 잦아서 수통 관리 같은 거 하는 게 조금 번거롭고 물도 찝찝해서 계속 계속 갈아줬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수통 물을 좀 자주 채워줘야 합니다. 단점 네 번째는 내열 처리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. 아니, 비싸게 만들어 놓은 이 브라비를 내열 처리를 안 되게 해놨기 때문에 식세기도 못 돌리고 그냥 무조건 이 많은 부품을 손설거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진짜 와, 이거 설거지하기 너무 싫어가지고 남편한테 부탁해가지고 남편이 많이 해주는데 임신 출산 겪은 산모들은 손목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데 확실히 그 부분은 좀 많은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. 내열 처리가 안 돼 있다는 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.
다섯 번째는 요 속에 이제 물 나오는 그 노즐을 속 시원하게 청소할 수가 없다는 게 단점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 바로 클린 버튼으로 해주고는 있는데 혹시나 속에 물때가 끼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청소 방법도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6번은 빛이 밝을 때 잘 안 보입니다. 지금도 보시다시피 거의 불빛이 없게 느껴지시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딱 누르면 되게 글자가 지금 거의 안 보이죠. 근데 이게 밤에는 딱 적당한데 아침에는 이렇게 좀 가까이 가서 봐야 보입니다. 그게 좀 단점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신랑도 이거를 되게 많이 써서 남편한테도 물어봤는데 남편은 물이 안 보이는 거하고 분유가 안 보이는 게 되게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그냥 이렇게 버튼 눌러서 조율을 했는데 물게 나와가지고 보니까 분유가 없고 몇 번 안 썼는데 갑자기 또 물 없다고 물 부족 뜨고 막 이러니까 좀 단점입니다. 좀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기 쉽게 해놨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조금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. 다음은 관리 방법이에요. 관리 방법은 저 같은 경우는 분유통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갈고서 하는데 같이 주는 흰 천이 있는데 그 천으로 물기 제거하고 자연건조하면 좀 빨리 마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완분맘들이 분유통 하나로 쓰기에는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. 아무리 저걸로 말린다고 해도 이런 틈바구니에 물이 가끔 남아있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분유는 또 물에 닿으면 안 되잖아요. 이 노즐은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고 있고, 깔때기는 원래 한 4번 조유할 때마다 한 번씩 갈아주라는데 설거지 정말 감당 안 돼가지고 한 번 조유하고 물로 한 번 헹구고 저 클린 버튼으로 물로 한 번 헹구고 하는 식으로 해갖고 하고 있거든요. 수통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저희는 정수물 그냥 받아서 해요. 베싸님 거 보고 무조건 끓인 물만이 아니라 직수로 된 정수물도 되게 괜찮다고 해서 예성이 한 6개월 지나고 나서는 그냥 정수로 받아서 바로 먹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의할 점이 이제 조유하기 전에 요 분유통 꼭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분유통 같은 경우는 위로 이렇게 숑 들면은 들려요. 요렇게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빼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냥 눈으로 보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아쉽지만 그냥 이렇게 딱 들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절대 내열 처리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끓인 물 하더라도 35도까지 식혀주신 다음에 넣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 부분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. 절대 식세기 돌리면 안 되고요.
부품 구매 팁이에요, 여러분. 이제 살 거면 저는 부품은 이 분유통 세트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 분유통이 천으로 닦는다고 그래도 이런 사이사이에 물기가 껴있으면은 분유 같은 경우는 물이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분유통을 추천드려요. 근데 저는 분유통이면 이 통만인 줄 알았는데 노즐도 주더라고요. 아예 두 개를 더. 그러니까 요렇게 한 세트가 오고 노즐까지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와요. 요렇게. 세트 하나를 구매하면 요렇게 주기 때문에 다른 뭐 노즐이나 그런 거 살 필요 없이 분유통 하나 사면은 요 구성으로 옵니다. 이렇게 속에 주황색 부품들하고 요 노즐 두 개까지. 그 부분이 설명이 좀 안 되어 있었어서 제가 막 문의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리고 뭐 여유가 되시면 수통도 사면은 수통 같은 경우도 완전히 건조하고 하면 되니까 내가 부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야 된다 하면 요거 사시고, 근데 저는 이 깔때기도 그때그때 설거지하기 너무 귀찮아갖고 두 개 그냥 이렇게 그냥 추가로 이거 하나랑 요거 사가지고 로테이션 돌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두 개 이렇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수통은 그렇게 크게 불편하고 못 느꼈어요. 자, 마무리할게요. 요즘 시대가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내가 손이 느리고 밤에 막 분유 타고 있기 귀찮다, 힘들다 그러면은 근데 이거 진짜 도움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완분맘, 쌍둥이맘, 둘째 이상 자녀 계획 있으신 분은 첫째 때 빨리 이거 사가지고 고민하지 말고 지르세요. 빨리 뽕 뽑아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프로 귀찮러랑 설거지 극혐러는 정말 비추예요, 여러분. 이거 관리하는 것도 조금 귀찮기도 하고 뭐랄까 진짜 설거지 진짜 많습니다, 여러분. 요거 하고 요거 따로 다 해가지고 하고 요것도 부품 3개나 되고 막 저 깔때기 해야 되고 저 받침대 해야 되고 난리가 납니다, 여러분. 오늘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, 여러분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의 이 사용 후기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